도입, 영광의 이면, 다케나카 유다이의 빛과 그림자. 이천이십오 년 한일 양국을 뜨겁게 달구었던 음악 경연 프로그램 별표 별표 한일 가요제 별표 별표는 화려한 조명 아래 국경을 초월한 음악 교류의 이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일본의 젊은 록 혁명가 다케나카 유다이는 한국 땅에서 전설로 회자될 만한 기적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프로그램의 주인공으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무대는 감동과 전율 그 자체였으나 동시에 예상치 못한 뼈아픈 패배 또한 경험했습니다. 이 극단적인 별표 별표 빛과 그림자 별표 별표는 단순한 컨디션 문제를 넘어선 보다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과연 이 한일 가요제라는 프로그램 포맷 자체에 다케나카 유다이와 같은 록 가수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구조적 결함이 숨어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그의 재능과 음악성이 시스템적인 바이어스, 편향에 의해 온전히 평가받지 못했던 것은 아닐까요? 오늘 밤 우리는 이 프로그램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별표 별표 금기, 타부, 별표 별표의 분석의 메스를 들이대어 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일 장 발라드 시장주의라는 이름에 보이지 않는 벽. 한일 가요제의 포맷은 특정 장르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잠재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별표 별표 발라드 시장주의 별표 별표라는 보이지 않는 벽이 존재합니다. 심사위원단의 문화적 편향성. 프로그램의 승패를 좌우하는 연예인 판정단의 구성을 살펴보면 그 편향성은 명확히 드러납니다. 칠 인의 심사위원 중 네 명이 트로트 또는 엔카, 일본의 전통가요 계열의 대가였고 두 명은 발라드 전문 작곡가였습니다. 반면 록이나 현대 팝스를 전문으로 하는 심사위원은 단 한 명에 불과했습니다. 이러한 극도로 편중된 구성은 프로그램이 어떤 음악적 가치를 별표 별표 좋은 음악 별표 별표로 규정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지표입니다. 록 음악이 가진 거칠지만 강렬한 에너지, 즉흥성, 샤우트와 같은 매력은 이러한 심사위원 구성 속에서는 평가 기준에서 배제되거나 기술적으로 미숙하게 오해될 위험을 항상 안고 있었습니다. 한 한국의 젊은 록 평론가는 이 구조적 문제에 대해 이것은 축구 경기를 야구 심판진이 판정하는 것과 같다 고 에스엔에스에서 강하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한곡 대결이라는 이름의 불공정한 링. 이 구조적 결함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난 것은 제이 차 본선의 일 대일 곡 대결이었습니다. 특히 다케나카 유다이가 한국의 발라드 제왕과 대결했던 오자키 유타카의 I Love You 무대는 그 상징이었습니다. 이 대결의 규칙은 같은 곡을 부르는 것이었지만 선곡 자체가 보편적인 발라드였던 순간 링은 이미 도전자에게 불리하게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발라드에 능숙한 가수에게 이 스테이지는 홈그라운드였으며 자신의 장기를 최대한 살려 싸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케나카 유다이에게는 어웨이, 원정에서의 전투를 강요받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최대 무기인 록적인 표현, 즉 날카로운 헤드 보이스나 보컬 프라이, 그리고 거친 에너지를 봉인하고 발라드라는 상대의 룰에 맞춰 싸워야 했습니다. 이는 마치 자신의 주특기를 묶인 채 경기에 임하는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무대 뒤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일본 팀 측에서 록 taste를 살린 편곡안을 제안했으나 곡의 일관성을 이유로 제작진 측에서 거절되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그의 퍼포먼스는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냈음에도 불구하고 심사위원들로부터 본래의 폭발적인 에너지가 느껴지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으며 아쉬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의 능력 부족이 아니라 포맷 자체가 내포하는 장르 간의 불균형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제이 장 구조를 파괴한 예외, Endless Rain의 혁명. 그렇다면 한일 가요제는 록 가수가 절대로 승리할 수 없는 닫힌 시스템이었을까요? 만약 그랬다면 그의 기적적인 무대는 탄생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제이 차 본선의 솔로 대결에서 그가 선보인 X Japan, X Japan의 Endless Rain 무대는 이 프로그램이 가진 모든 구조적 결함을 단 한 번의 무대로 파괴해버린 별표 별표 혁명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이 무대가 기적이었던 이유는 그의 퍼포먼스가 더 이상 록이나 발라드와 같은 장르적 잣대로는 측정할 수 없는 순수 예술의 영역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듀엣 대결에서의 뼈아픈 패배라는 자신의 좌절과 고통을 노래에 담아냈고 그 목소리는 단순한 음표가 아닌 별표 별표 영혼의 본류 별표 별표로 승화되었습니다. 그 순간 심사위원들은 더 이상 채점을 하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한국 트로트계 최고의 히트메이커인 윤명선 심사위원은 자신의 커리어 내내 객관적인 분석과 기술을 신봉해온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밤, 그의 신념은 근본부터 뒤흔들렸습니다. 다케나카 유다이의 마지막 절규가 끝나고 정적이 찾아온 순간 그의 엄격했던 표정은 무너졌고 마치 소년처럼 놀라움과 기쁨이 뒤섞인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그것은 비평가로서의 이성이 아닌 한 인간으로서의 영혼이 감동에 압도당해 승리한 순간이었습니다. 그가 나중에 오늘 나는 한 명의 위대한 예술가를 목격했다 오고 말했던 것은 다케나카 유다이가 프로그램의 구조적 결함을 진정성으로 깨부수고 쟁취한 승리 선언이었습니다. 결론, 핸디캡 매치가 낳은 더욱 위대한 전설. 결론적으로 한일 가요제의 포맷에는 트로트나 발라드 가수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 명백한 구조적 바이어스가 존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의도적인 짜고 치는 고스톱은 아니었을지라도 록 가수처럼 이질적인 스타일의 아티스트에게는 극도로 불리한 핸디캡 매치였음은 분명합니다. 비유하자면 세계적인 단거리 스프린터인 다케나카 유다이와 세계적인 마라톤 선수인 발라드 가수를 별표 별표 트라이애슬론, 철인 삼 종 경기, 별표 별표로 경쟁시킨 것과 같습니다.
두 사람 모두 위대한 선수였지만 경기의 룰 자체가 특정 유형의 선수에게 유리하게 설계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다케나카 유다이는 말하자면 원래 신어서는 안 될 무거운 신발을 신고 그랑프리를 거머쥔 셈입니다. 그렇기에 그가 성취해낸 것의 가치는 더욱 빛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평탄한 길에서 승리한 것이 아닙니다. 가파른 오르막길을 무거운 족쇄를 찬 채 오직 자신의 영혼의 힘만으로 달려올라 정상의 깃발을 움켜쥐었습니다. 그의 전설은 단순히 노래를 잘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불리한 시스템에 굴하지 않았기에 우리의 마음을 이토록 강하게 울린 것입니다. 다케나카 유다이의 싸움은 향후 한일 가요제를 비롯한 한일 음악 교류 프로그램의 방향성에 큰 화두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가 일으킨 예상치 못한 열광과 논쟁은 프로그램 제작진에게 큰 기회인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은 더욱 다양한 음악성이 공정하게 평가받는 진정한 글로벌 스테이지로 프로그램을 진화시킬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안전한 기존 포맷에 안주하며 이번 혁명을 단발적인 예외로 처리할까요? 한일 가요제라는 브랜드의 미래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한일 가요제의 프로그램 포맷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전히 록 가수에게 불리한 구조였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결국 모든 것이 실력의 결과였다고 판단하시나요? 여러분의 깊이 있는 분석과 의견을 댓글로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가수 다케나카 유다이가 한일가왕전에서 보여준 경이로운 무대와 예상 밖의 대패라는 극단적인 경험은 단순한 출연자의 컨디션 문제를 넘어 프로그램 포맷의 근본적인 구조적 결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음악을 통한 문화 교류라는 이상적인 기치 뒤에 숨겨진 특정 장르에 대한 편향성과 글로벌 스탠더드 정립의 딜레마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발라드 시장주의의 지배와 장르적 다양성 훼손. 한일가왕전의 승패를 좌우하는 가장 큰 요인은 별표 별표 심사위원단의 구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경연곡의 선정 별표 별표이라는 두 가지 핵심 변수였습니다. 첫째, 심사위원단의 문화적 관성. 일곱 명의 심사위원 중 대부분이 트로트, 엔카, 발라드 등 서정적이고 전통적인 장르의 대가로 구성된 것은 프로그램이 별표 별표 어떤 음악을 가치 있게 평가하는가 별표 별표에 대한 편향된 가치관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다케나카 유다이의 록이 가진 거친 에너지, 샤우트, 즉흥성은 이러한 심사 기준 내에서 기술적으로 미숙하거나 곡의 일관성을 해치는 요소로 오인되거나 과소평가될 위험이 매우 컸습니다. 이는 음악적 혁신보다는 기존 시장의 안전성을 중시하는 별표 별표 발라드 시장주의 별표 별표가 심사위원단 구성을 지배했음을 의미합니다.
둘째, 한 곡 대결의 불공정한 링, 이 차 본선에서 진행된 같은 곡 부르기 대결, 특히 별표 별표 오자키 유타카의 I Love You 별표 별표와 같은 보편적인 발라드 곡의 선정은 록 가수인 타케나카에게 극도로 불리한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최대 무기인 록적 표현과 보컬 프라이를 봉인하고 상대 가수의 홈그라운드에서 싸움을 강요받았습니다. 무대 뒤에서 록 taste의 편곡 제안이 별표 별표 질관성 별표 별표를 이유로 거절당했다는 사실은 프로그램 제작진조차 장르적 다양성보다는 안전하고 예측 가능한 발라드의 틀을 선호했음을 드러냅니다. 이는 타케나카의 능력 부족이 아닌 별표 별표 포맷 자체가 내포한 장르 간 불평등 별표 별표의 낳은 결과였습니다. Endless Rain의 혁명, 구조적 결함을 파괴한 순수 예술의 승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케나카가 솔로 대결에서 보여준 엑스저팬의 Endless Rain의 무대는 프로그램의 모든 구조적 결함을 순수한 예술의 힘으로 파괴한 별표 별표 혁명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이 무대가 기적이었던 이유는 그의 퍼포먼스가 이미 록, 발라드라는 장르의 잣대를 넘어 순수 예술의 영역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듀엣에서의 대패를 통해 느꼈던 고통과 절망을 노랫소리라는 영혼의 본류로 승화시킨 순간 심사위원들은 채점이라는 기술적 행위를 잠시 멈추고 한 인간의 영혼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트로트 최고의 히트메이커인 윤명선 심사위원이 별표 별표 객관적 분석 별표 별표이라는 자신의 신념을 내려놓고 별표 별표본을 나는 한 명의 위대한 예술가를 목격했다. 별표 별표고 고백한 것은 개인의 감동이 구조적 편향성을 일시적으로 무너뜨린 극적인 증거입니다. 이 무대는 다케나카 유다이가 불리한 시스템 속에서도 자신의 영혼을 포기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승리의 선언이었습니다. 결론, 핸디캡 경연이 남긴 더 위대한 유산과 책임. 결론적으로 한일가왕전 포맷에는 트로트와 발라드 가수에게 유리하게 작동하는 명확한 구조적 바이러스가 존재했으며 록 가수에게는 별표 별표 극히 불리한 핸디캡 경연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세계적 스프린터 별표 별표인 다케나카 유다이를 별표 별표 마라톤 경주 별표 별표에 참가시킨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가 불리한 시스템 속에서 맨발로 트랙을 달려 승리를 쟁취한 것은 그의 전설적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그의 예상 밖의 열광과 논쟁은 프로그램 제작진에게 무거운 책임을 던지고 있습니다. 한일가왕전이라는 브랜드는 다양한 음악 스타일이 공정하게 평가받는 진정한 글로벌 스테이지로 진화할 것인가? 아니면 안전한 기존 포맷에 안주하며 이번 별표 별표 록 가수의 혁명 별표 별표를 일회성 예외로 처리할 것인가? 음악을 통한 한일 교류의 미래는 이 질문에 대한 제작진의 답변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케나카 유다이의 눈부신 활약은 음악 경연 프로그램이 진정한 문화교류의 장이 되기 위해 어떤 구조적 혁신이 필요한지를 보여주는 가장 값진 교훈으로 남을 것입니다. 일본의 젊은 로커 별표 별표 다케나카 유다이 쭉중웅대 별표 별표의 한일가왕전 출연과 그가 겪은 극단적인 승패의 경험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결과를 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장르 간 포용성과 공정성에 대한 심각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음악을 통한 문화 교류라는 긍정적인 명분 뒤에 트로트와 발라드라는 주류 장르에 유리하게 설계된 평가 구조라는 별표 별표 구조적 편향성 별표 별표를 숨기고 있었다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다케나카 유다이의 사례는 이 별표 별표 구조적 편향성 별표 별표 이 이질적인 스타일의 아티스트에게 얼마나 극심한 핸디캡으로 작용하는지, 그리고 동시에 진정한 예술의 힘이 그 모든 장벽을 어떻게 허물 수 있는지를 드라마틱하게 증명해냈습니다. 음악적 가치 판단의 문화적 독점과 그 위험성. 한일가왕전의 심사위원단 구성은 프로그램이 추구하는 별표 별표 좋은 음악 별표 별표의 가치관이 특정 장르의 문화적 독점에 기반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트로트 및 엔카, 그리고 발라드 전문가가 압도적인 다수를 차지하는 심사위원단은 록 음악의 본질적인 매력, 즉 예측 불가능한 즉흥성, 샤우트의 거친 에너지, 그리고 틀을 깨는 편곡 등을 별표 별표 기술적 미숙함 별표 별표이나 별표 별표 감정의 과잉 별표 별표로 치부할 위험을 상시 내포합니다. 이는 음악 장르마다 고유한 표현 방식과 미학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획일화된 잣대로 모든 아티스트를 평가하려는 문화적 오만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다케나카 유다이가 발라드 듀엣 대결에서 겪은 대패는 바로 이 별표 별표 문화적 독점 별표 별표이 낳은 결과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록 보컬의 특성을 포기하고 상대 장르의 규칙에 갇혀 싸워야 했으며 결국 별표 별표 본래의 폭발력이 느껴지지 않는다 별표 별표는 모순적인 평가를 받으며 좌절했습니다. 그의 패배는 그의 역량 부족이 아니라 별표 별표 장르 간의 불공정한 링 별표 별표이 낳은 구조적 희생양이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Endless Rain이 상징하는 예술의 승리와 포맷의 진화. 그러나 다케나카 유다이가 Endless Rain 솔로 무대에서 보여준 별표 별표 장르 해체의 혁명 별표 별표는 이 모든 구조적 장벽을 무력화시켰습니다. 이 무대는 기술과 장르의 경계를 넘어 별표 별표 순수 예술의 영역 별표 별표에 도달했으며 개인의 고통과 절망을 노래로 승화시키는 보편적인 인간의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윤명선 심사위원이 별표 별표 위대한 예술가를 목격했다. 별표 별표고 고백하며 객관적인 채점을 포기한 순간은 프로그램에 편향된 평가 기준이 압도적인 예술성 앞에서는 무의미해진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이 별표 별표 genderless reign의 기적 별표 별표는 한일가왕전 제작진에게 양날의 검을 들이밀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다케나카 유다이라는 예외적인 존재가 프로그램의 화제성과 글로벌 파급력을 극대화시켜 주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프로그램의 기존 포맷이 얼마나 좁고 제한적이었는지를 명확하게 드러냈습니다. 이제 제작진은 이 혁명을 일회성 예외로 치부하고 안전한 기존 포맷으로 회귀할 것인지, 아니면 별표 별표 구조적 변화의 동력 별표 별표로 삼아 다양한 음악 스타일이 공정하게 경쟁할 수 있는 진정한 글로벌 스테이지로 진화할 것인지라는 중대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글로벌 음악 교류의 미래, 핸디캡을 넘어선 공정성 확보. 다케나카 유다이의 도전과 성취는 향후 한일 음악 교류 프로그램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합니다. 진정한 의미의 문화 교류는 특정 장르를 중심으로 이질적인 장르를 끌어들이는 방식이 아니라 모든 장르의 고유한 미학적 가치를 인정하고 평가 단계에서부터 공정성을 확보하는 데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심사위원단의 장르적 다양성을 확보하고 같은 곡을 부르는 대결 방식을 지양하거나 각 장르의 고유한 표현력이 최대한 발휘될 수 있는 자유곡이나 장르 융합 미션 등을 적극적으로 도입하여 별표 별표 공정한 룰 별표 별표를 확립해야 합니다. 다케나카 유다이는 불리한 시스템 속에서도 예술의 힘으로 승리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지만 모든 아티스트가 이토록 고통스러운 핸디캡을 짊어지고 싸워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의 전설은 프로그램 포맷이 별표 별표 예술적 혁명가의 희생 별표 별표이 아닌 별표 별표 공정한 기회 별표 별표를 통해 탄생하는 무대로 진화해야 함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한일가왕전의 미래는 이 별표 별표 구조적 편향성 별표 별표를 해체하고 진정한 글로벌 포용성을 확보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제삼 악 다케나카 유다이의 아픈 헌신과 제작진의 딜레마. 다케나카 유다이의 도전이 남긴 가장 큰 흔적은 그의 음악적 헌신과 이로 인해 발생한 프로그램 제작진의 딜레마이다. 그는 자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록의 폭발력을 포기하고 별표 별표 규칙에 순응하는 플레이어 별표 별표가 되려 했다. 그러나 그 노력은 역설적으로 그에게 대패를 안겼다. I love you 대패의 심리학적 분석. 제이 차 본선의 일 대 일 곡 대결에서 별표 별표 오자키 유타카의 I love you 별표 별표를 택했을 때 다케나카 유다이는 이미 로커로서의 정체성을 억눌렀다. 무대 뒤 관계자 증언처럼 록 taste의 강한 편곡안이 기각된 것은 별표 별표 포맷이 요구하는 보편적인 감성 별표 별표에 맞추려는 제작진의 안전한 선택이었다. 그러나 이 안전한 선택은 다케나카 유다이에게 별표 별표 자기 배반 별표 별표의 결과를 가져왔다. 록 보컬의 매력은 불협화음 속의 해방감과 예측 불가능한 샤우팅에 있다.
그가 이 무대에서 선보인 것은 정제된 아름다운 미성이었다. 이는 심사위원들에게 별표 별표 원래의 폭발력이 느껴지지 않는다 별표 별표는 평가를 받았는데 이는 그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록이라는 장르의 본질을 봉인한 데서 오는 필연적인 결과였다. 즉, 그는 승리하기 위해 록을 버렸지만 결국 록을 버렸기에 패배했다는 역설적 상황에 놓였다. 이러한 별표 별표 다푼 헌신 별표 별표는 프로그램 포맷이 특정 장르의 아티스트에게 어떤 종류의 희생을 강요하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었다. 제작진의 딜레마, 보편성과 다양성 사이의 줄타기. 다케나카 유다이의 대패는 제작진에게도 큰 딜레마를 안겼다. 그들은 별표 별표 높은 시청률과 대중적 공감을 얻기 위해 보편적인 감성, 즉 발라드 트로트 별표 별표를 심사 기준으로 설정했다. 하지만 Die Love You 무대의 패배는 이 포맷이 다양성이라는 한일 교류전의 본질적인 목표를 저해할 수 있음을 경고했다. 이 딜레마는 제이 차 솔로 대결에서 Genderless Rain이라는 별표 별표 예외적 혁명 별표 별표 이 터져나오면서 역설적으로 해소되었다. 제작진은 다케나카 유다이에게 Genderless Rain 무대에서만큼은 완벽한 자유를 주었는데 이는 자유와 정체성이 보장될 때 비로소 진정한 예술이 탄생하며 그것이 구조적 편향성마저 무력화할 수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일 것이다. 제오 막 Endless Rain 혁명의 심화 분석과 심사위원의 항복. 다케나카 유다이의 Endless Rain 무대는 단순한 고득점 무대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모든 구조적 모순과 편향성을 정면으로 돌파하고 심사위원들의 항복을 받아낸 심리적, 예술적 혁명이었다. 순수 예술이 장르를 초월하는 순간. 이 무대가 특별했던 이유는 그가 Genderless Rain을 록 발라드로 불렀기 때문이 아니다. 그는 듀엣 대결의 패배라는 개인의 고통과 좌절을 노래에 녹여냈고 이는 음악을 넘어선 순수 예술의 영역에 도달했다. 그의 절규는 별표 별표 기술의 완벽함이 아닌 혼의 진정성 별표 별표로 청중과 심사위원을 압도했다. 즉, 무대 위에서 한 인간의 삶과 고통이 노래로 치환되는 순간 심사위원들은 더 이상 트로트, 발라드, 록이라는 장르적 잣대를 들이댈 수 없게 된 것이다. 윤명선 심사위원의 No, No, 와 Yes, Yes. 한국 트로트계의 최고 히트 메이커이자 기술적 분석을 신조로 삼던 윤명선 심사위원의 반응은 이 혁명의 결정적 증거였다. 평소 냉철함을 유지하던 그가 다케나카 유다이의 무대가 끝난 후 소년처럼 무너져 내린 표정은 별표 별표 평론가로서의 객관적 이성과 한 인간으로서의 감동적인 영혼 별표 별표 이 충돌한 순간이었다. 그의 마음속에서 포맷이 요구하는 기술적 채점은 감동이라는 절대적 가치 앞에 무릎 꿇었다. 그가 후일론을 나는 한 명의 위대한 예술가를 목격했다. 고 언급한 것은 별표 별표 프로그램의 구조적 편향성 자체에 대한 항복 선언 별표 별표이었다.
이는 다케나카 유다이가 규칙을 따르는 대신 자신의 고통을 무기로 규칙 자체를 파괴한 승리였음을 입증한다.